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 광진구 구의역 리마크빌 이스트폴은 4월 26일 첫 입주를 개시했습니다. 미라크빌 이스트폴은 한강뷰와 아차산뷰를 갖춘 기업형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8개 타입 중 5개 타입의 세대를 직접 들어가 보니 남향은 전 세대가 한강이 보이는 전망을 갖췄습니다. 북쪽에는 아차산이 있습니다. 계약은 3분의 2 정도 진행되었고 한강뷰 남향집은 만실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직장인이며 여성이 70%라고 합니다. 지상 8층부터 20층까지 총 283세대 규모의 오피스텔인 리마크빌 이스트폴은 전용면적 23제곱미터에서 47제곱미터까지 원룸 또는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181대까지 가능합니다. 입주를 위해서는 월세만 가능하며 보증금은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월 임대료는 보증금과 면적 그리고 조망에 따라 96만원에서 240만원입니다. KT 에스테이트는 관리비는 평당 2만원 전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규모가 큰 D타입 47.24제곱미터의 경우 약 30만원 수준입니다. 서울 지역 오피스텔 평균 임대료가 91만원인 것과 비교하면 저렴한 임대료는 아니지만 4월 25일 기준 282세대 중 약 3분의 2가 계약이 끝났고 한강뷰가 있는 남향 매물과 최소형, 최대형 평수부터 빠르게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KT 에스테이트 측의 설명입니다. 리마크빌 이스트폴은 서울 2호선 구의역 초역세권으로 직접 연결 통로까지 조성되어 2호선 이용이 편리합니다. 구의역에서 강남역까지 18분, 시청역까지는 22분이 소요됩니다. 강북 랜드마크급 복합개발로 이루어진 이스트폴에는 영화관과 대형 슈퍼마켓, 프랜차이즈 카페 등 상업시설이 다수 입점 예정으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약자들은 도심과 강남, 송파 일대로 출근하는 20대에서 40대 직장인이 가장 많고 대학생 등 계약자들은 젊은 층이 대부분입니다. 프리미엄급 신축 주거 환경과 함께 빌트인 가전, 안심 보안 시스템 등 안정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여성들에게 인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 한강뷰가 있는 차별성과 상품성으로 기업형 임대주택의 패러다임을 바꿔놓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